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하나티비 시청자 여러분, 핫튜버 도승훈 반갑습니다.
오주영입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이태원입니다. 쿠킹 스튜디오예요.
음.
이번 주제는 그래서 요리입니다. 같이 해주셔야죠.
<laughs> 요리입니다.
요리입니다. 너무 아저씨 같았나요? <laughs> 각자 한 거를 서로 좀 이렇게 평가를 해서 한번 배틀식으로 좀 건강한 요리 오늘 좀 하신다고 하니까 또 그런 것도 좀 제가 배워가고, 저도 제가 아는 레시피를 예, 음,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그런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저도 안주를 만들어 본 적은 없거든요.
오프 더 오피스 시작합니다.
합니다. 제가 준비한 요리는 첫 번째는 두부면 파스타고요. 두 번째는 가지 피자입니다. 피자의 메인 재료인 가지랑 피자에 들어갈 치즈, 그리고 제 오늘 컨셉인 다이어트에 맞춰서 닭가슴살 소세지를 준비했고요. 샐러드용 채소랑 두부면, 그리고 각종 토핑들이랑 그리고 샐러드 파스타의 메인인 소스를 위한 재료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지 피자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지를 피자 도우로 쓰기 위해서 넓게 펼쳐보겠습니다.
음, 이게 어떻게 넓어진다는 거죠?
이거를 부채처럼 펼치면 된다고.
약간 기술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게.
어, 뭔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
네, 나쁘지 않아요.
잘 되고 있는 느낌이라고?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지금 봐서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저게 네.
봐봐요.
<laughs> 자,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짠! 준비한 가지를 올려주면 되고요. 파프리카는 색감을 위해서 네, 챙겨왔고 가지 위에 펴발라주면 돼요.
그쵸. 이거 병이 뭐예요? 제품이에요?
아니요, 이거 큰 병인데 제가 오늘 네, 요리를 위해서
아, 더러운 거구나. 어, 뭔가 집에서 본인이 만들어 오신 것처럼 생겨가지고 굉장히 지금 위화감이 드는데요.
어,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치즈를 이렇게 요리가 토핑이 대충 다 올려졌고요.
네. 네.
오븐에 아니면 에어프라이기에 오 분만 구우면 백팔십 도 오 분입니다.
네. 오 분만. 백팔십 도 오 분이요.
네. 샐러드 파스타는 그냥 물에만 헹궈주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음.
올리브유 밥 숟가락으로 다섯 숟가락, 간장은 일 점 오 큰술.
음. 반 스푼밖에 안 되네.
이 정도 넣어야지 이제 마늘이다 할 정도로 넣고, 알룰로스 일 점 오, 레몬즙, 레몬즙 두 큰술, 알록달록 토마토를 씻어주겠습니다.
예. 아. 네. 이것도 간단한데 제 거는 훨씬 더 간단합니다.
네, 그것보다 간단. 제가 요리 중에 거의 제일 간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오.
새우도 소금 간을 해줍니다.
어머나. 이런 거는 치우면 돼요.
제가 예. 네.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따가 다 먹을 겁니다. 떨어진 것도.
소스가 한쪽에 뭉치면 맛이 없으니까 제가 예쁘게 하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이건 제 사심이 아니고 하트요.
네. 뭐, 뭘 만들어준다고요? 아, 이거 저는 이런 걸 못하는데 <laughs> 대리님의 장점이 이거였군요.
그쵸? 이게 이렇게 좀 예쁘게 하면은 사람들이 약간 어 맛있나 맛없나 헷갈릴 때, 아 그래도 얘가 정성이 들어갔구나.
아. <laughs> 아.
제가 특별 요리를 하느라 조금 오래 걸렸어요.
아, 아, 그러세요? 오.
먼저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가지 두부로 만든 가지 파스타, 그리고 샐러드가 잔뜩 들어간 샐러드 두부면 파스타입니다.
네. 음. 시식은 또 입에 와구와구 먹으면 안 돼요.
맞아요.
일단 적당히, 적당히 해가지고
아, 잘 앉아요? <laughs> 너무 긴장된다.
일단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드리겠습니다.
네.
맛있는 베이컨이랑 새우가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소스가 <laughs> 진짜 소스가 다 했다.
맛있죠?
음.
맛있죠? 마늘, 마늘 맛있죠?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한 입에 드셔주세요.
자, 가지 피자의 맛은 과연?
모든 맛을 느끼기 위해서.
음, 식감이 일단 완전 다릅니다. 예.
그쵸, 그쵸.
뭐라 해야 되지? 라자냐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십 점 만점에
요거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 얘가 영 점 오 점 맛있었다.
음. 네네. 팔 점, 팔 점 오 점, 십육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저는 어, 맛있는 게 술안주 준비했어요. <laughs> 익숙하지 않은 재료라서 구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되게 구하기 쉽고요. 메인 재료가 중요하긴 합니다. 이거는 여기 이제 흰살 생선하고 관자하고 파채, 고수입니다. 고수.
헉, 고수 알죠?
고수 아시죠? 자, 그 다음 요거는 딜이라는 거예요. 딜.
딜.
이게 이제 조선시대 양반들 약간 수염같이 생기긴 했는데 음, 고수와 딜, 어, 사실 없어도 됩니다.
네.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음.
저도 오늘 건강한 재료입니다.
건강 용도인가요?
예, 꽤 건강합니다. 그 다음에 생크림이랑 버터 이런 것도. 우선은 생선 십오 분 쪄야 됩니다. 물을 일단 끓여놓고, 자, 생선에는 일단 칼집을 좀 내줘야 돼요. 칼집을 살짝 내줍니다. 이 칼집 안에 뭘 넣을 거예요.
아.
음. 생강을 편 썰어 가지고 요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향이 잘 배겠죠.
오.
이런 거는 향이 더 풍성해지라고 제가 좀 산 거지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오늘 완전히 그냥 골로 보내버리려고 열심히 준비한 건데요.
음, 너무, 너무 맛있어서?
<laughs> 맛술을 한 마리당 일 점 오 스푼씩만 합시다.
일 점 오 스푼. 그릇째 넣나요?
네네네네. 나중에 뺄 때 편해. 이렇게 해야지 딱 손잡이 잡고 빼면 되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은 화상 입습니다. 이렇게 십오 분. 약간 소금물을 짭짤하게 해야 돼가지고요. 자, 완두콩도 지금 물이 끓었죠? 완두콩은 오 분만 삶으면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뭐 할 거 없으니까 뭐 이런 것도 썰고 계세요, 그냥.
여유로운 요리 시간이네요.
아니 저는 예, 대리님처럼 그렇게 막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트 만들고 그렇게 할 게 없어요, 저는.
저랑 사뭇 다르네요.
여기 이제 믹서기에 갈 건데 이 콩 삶은 물 있잖아요. 이 물을 조금 넣어서 농도를 잡아줘야 됩니다. 이게 소스거든요.
완두콩 살려달라고.
오! <laughs> 생크림을 좀 넣어줍니다.
어, 완두콩에?
네. 아, 잘 갈리죠? 자, 물방울이 굴러다니는 거 보이세요?
오, 굴러다녀요.
물방울이 떼굴떼굴 굴러다니죠?
떼굴떼굴 굴러다녀요.
이렇게. 그러면 예열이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식용유를 충분히 둘러줍니다.
어? 음, 색깔 예쁘네요.
초록초록하죠? 자, 완성입니다. Let's get it! 와, 생선이 다 쪄졌죠?
와.
다 빼주세요. 간장을 붓고 후추를 붓고, 또 간장에 물을 약간 섞습니다. 그냥 간장 그대로 하면 너무 세니까. 그래서 고기 위에 파채를 덮어줍니다. 아, 그리고 기름을 끓여야 되는데 꼭 건조를 시켜서 안에가 다 말라있는 상태에서 기름을 하셔야 돼요. 기름에서 연기가 살짝 날 때까지 데울 거예요. 연기가 지금 살살 올라오죠?
오, 네, 살살 올라와요.
카메라에 담기나요?
네.
물기가 전혀 없는 쇠국자로
와우.
파향기가 밑으로 싹 스며들게 됩니다.
맛있겠는데.
오십육 번 손님!
와, 대박이다.
자, 완두콩 퓨레를 겉들인 관자 스테이크와 광동식 생선찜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크게도 잘랐다.
음, 고소한 맛이 이 관자랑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냥 고기 스테이크보다 훨씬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일단 팔 점 오 점으로 하겠습니다.
팔 점 오 점. 국물 좀 담고 파채 좀 올려서 이렇게 한 입에 드시면 됩니다.
먹겠습니다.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진짜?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이 소스 별거 안 들어갔었는데?
아, 얘, 얘보다 이게 더 맛있다고요?
육 점 오 점 드릴게요.
육 점 오 점?
<laughs> 거의 만점이에요, 사실.
그러, 그러게요. 자, 오늘 요리 좋아하는 저희 둘이 모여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네.
요리를 하면서 누가 먹어준다는 그 설렘에 조금 힐링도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 조승훈 핫튜버입니다.
Cheers. 오늘 저희가 총 네 가지 요리를 선보여 드렸는데 댓글로 어떤 요리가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여러분들만의 일 등을 한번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 핫튜버 도승훈, 네, 삼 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주영이었습니다.
사 화도 어, 열심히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